2024년이 되셨는데 제 마음의 소원이 뭐냐면 우리 온 성도들이 2024번의 감사가 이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. 여러분, 하루에 6번씩 감사하면 할 수 있습니다. 2024번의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이 하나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쁨을 소유하고 어떻게 하면 능력 있는 복음을 소유할 수 있겠어요? 이거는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역사하면 되는 것이에요. 주의 영은, 성령은 우리를 살리는 것이더라고요. 사도행전 2장 17절에 보니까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는 것이에요. 주의 영이 임하는 곳에는 꿈꾸게 하시고 주의 영이 임하신 곳 우리를 살리시는데 뭘 살리시는가? 꿈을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저의 삶의 영역에서 사라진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에요. 오늘 본문을 통하여 차근차근 설명하는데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하면 너희로 우리와 함께 사귐이 있게. 우리의 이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. 성부, 성자, 성령께서 교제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와 주님으로 섬기는 그 순간 주님과 나와의 사귐이 회복되는 것이에요. 시편 16편 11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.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. 자연스럽게 주님과의 교제가 있을 때 주님의 기쁨이 우리에게 전가되는 줄로 믿습니다. 이 기쁨이 얼마나 소중한가 하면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그랬어요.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었을 때는 기쁨이 여러분들의 면류관이 되게 해주시는 것이에요. 이 기쁨은 지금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살아나게 하는 능력으로서 복음의 실체가 되는 것이에요. 바울이 핍박을 당하고 형편없는 고통을 당하고 그 다음에 가시가 있고 그런 가운데서 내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크게 기뻐한다. 그리고 오히려 나의 약한 것들에 대하여 사랑한다. 약함이 오히려 기쁨을 방해할 수가 없다. 그 뜻이에요. 원래 여러분들의 장래는 어떻게 결정되는가? 지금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제대로 깨닫고 기뻐하고 감사할 것인가? 그럼 장래도 그렇게 될 것이에요. 기쁨 외에는 다른 것이 없어요. 시편 51편 8절은 잘 아시는 대로 다윗이 범죄하고 난 다음에 침상을 눈물로 적시면서 고통하는 그 순간이었어요. 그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고 난 다음 하나님과의 교제 회복을 통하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여 주십시오. 여러분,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.
저희가 지금 2033 50 비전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죠. 앞으로 10년 내에 대한민국이 50% 예수 믿게 하여 주십시오. 꺾으신 뼈들도 기뻐하는 이 복음의 신비한 즐거움이 있으면 이게 가능하게 되는 것이에요. 이 한 해 동안 매일매일 삶의 여정이 강철 신발을 신고 머리에 기쁨의 모자를 쓰고 2024번을 감사할 수 있도록, 그래서 기쁨 충만한 한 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